아, 토요일 날 금자가 뒤풀이 갔다 그래가지고 데리러 가고 이제 우리끼리 이 차를 했지. 갔는데 구구도 왔다 그래가지고. 근데 구구 개취해 있어가지고 구구는 거의 우리 집 오자마자 기절해서 잤고 막 속눈썹 떨어뜨려서 우리 강아 우리 우리 짱아털에 붙어 있었어. 다음 날에. 음, 콘서트는 못 봤지. 나 방송했잖아, 얘들아. 어. 그러니까 금자가 전에 같이 그 내가 맨날 우리 집 와서 자, 우리 집 와서 자, 막 이랬는데 금자가 어, 나 이날 그럼 앵보네 집 놀러 가는데 몽이네 집 가서 잘까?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몽이네 집 가서 잘까 했는데 까먹고 호텔 예약해놔가지고 내가 그럼 나 구구만 데려간다. <laughs> 나 구구만 데려간다. 그럼 나 구구만 데려갈게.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자기 전에 원래 이 차를 하기로 했는데 구구가 너무 취해가지고 일단 우리 집에 왔어. 응. 구구가 너무 취해서 얘 절대 다른 술집 못 간다. 어. 이래서 우리 집 가서 나랑 금자랑 술 조금 더 마시고, 어. 그래가지고 구구 만취, 구구가 그리고 일단 운동화를 보여줄게. 좀 메모장을 적으면서 얘기하자면 구구가 갔는데 모구구 개취해 있음. 혼자 못 서 있어서 금자가 <laughs> 잡아주고 있었어. 그리고 <laughs> 운동화가 존나 무기였어. 어. 운동화가 무기였어 그냥. 그래서 한 십오 센티미터 된 듯? 그래갖고 취해, 취하니까 중심 잡기 힘들어서 금자가 운동화 벗겨서 <laughs> 맨발로 다니게. <laughs> 이게 개웃겼다고. 그래서 이제 그 도착했는데 다른 스모분들 많이 계셔서 인사 쓱 하고 우리 집 옴. 응. 그 진짜 어 근데 발목 나갈 뻔하긴 했었어. 막 계속 휘청거리고. 그래서 내가 야 그냥 업혀 업혀 이랬는데 <laughs> 아니 혼자 걸을 수 있어 이러고 차에서 내렸을 때 다시 콘크리트랑 허그함. 응.
아, 토는 안 했어요. 그냥 바닥에 눕더라고요. 그래서 금자가 <laughs> 쌍욕을 했던 거 기억나. 뭐 쌍년이었나? 뭐 씨발년? 막 이랬나? 기억이 잘 안 나. 너무 정신없어서. 정 그래서 개쩌게 <laughs> 막 막 웃으면서 정신 차리라고 이 미친년아 <laughs> 이랬다. 맞아. <laughs> 정신 차리라고 이 미친년아 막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미안 미안 얘들아 미안. 갑자기 급 공손해져. 미안 나 진짜 걸을 수 있어 막 이러면서 우리 집까지 갑자기 잘 걸음. 욕 먹으니까. 음. 아니 두 발로 잘 걸었어요. 갑자기 욕하니까 두 발로 잘 걷던데? 응.